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 첫 교과서, 이 책이 제 교육의 시작이었습니다.
바쁘게 살면서 포기했던 것들이 많아요. 포기했던 공부, 교과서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.
아직 사회 초년생이지만 교과서에 파묻혀서 공부하던 때가 벌써 그리워요.
친구들이 학원에 갈 때 저는 집으로 가요. 학교에서 배웠던 걸 다시 공부할 때가 가장 재밌거든요.
칠십칠 년 동안 이 책을 만지고 봤을 당신. 그 시간들의 소중함을 알기에 동아출판 교과서는 오늘도 가치 있는 지식과 컨텐츠를 담아냅니다. 배움의 시작을 함께 했기에 동아스럽게 만들겠습니다. 동아스럽다. 동아출판.